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천칠백삼십칠 번째 강의로 아빠 이기는 자식, 관극아 왜 가능할까? 라는 제목으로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미래학 강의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내용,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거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자식 이기는 부모 세상에 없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자식은 부모 다가 아니고 아버지만 이기고 어머니한테는 집니다. 이 왜 그런지 요 내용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이야기를 할까 하는 겁니다. 주제가 될까 합니다. 어, 명리학에서 이 남성의 문제인데, 이 특히나 이 아빠와 자식의 관계, 즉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에서 가장 이게 대두되는 문제가 됩니다. 정말에서 집안의 가장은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아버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부장적 제도가 전세, 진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그 이러한 그 집안의 가장인 아버지를 자식이 극할 수 있다. 정말서 관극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관은 일간을 극할 수 있는 존재다 이렇게 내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육신분류가 왜 관극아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졌느냐, 왜 그러냐, 이 의미를 찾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그 아버지의 관계는 이렇다 하더라도 어머니와의 관계를, 자식과 어머니의 관계를 비교해 보면은 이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생물학적 이게 뭐 관점에서도 이해가 되는 게 왜냐하면은 생물학적으로 봤을 때도 식신이, 식신상관이라는 존, 육신이 충분히 이해가 된다. 왜? 어머니의 이 그 뭐야 그로부터 생명을 얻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머니의 어떤 모든 것으로서 생명이 출발하기 때문에, 생명이 성장, 생명이 출발하기 때문에 그러한 의미에서는 충분히 식신상관이라는 육신이 충분히 이해가 된다. 그런데 왜 아버지는 왜 편재로 설정이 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그 명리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옛날에 그 주나라 이전 시대부터 존재해왔던 겁니다. 주역 같은 거의 동시대에 존재했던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대에서 형성된, 물론 뭐 뒤에 내려오면서 뭐 이 명나라, 뭐 청나라 이렇게 뭐 송나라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게 이제 가닥들 다 잡지만은 구성의 시점은 거기입니다. 그래서 봤을 때에 그럼 그 시대에 주나라 이후부터는 이 가부장제가, 남성 위주의 가부장제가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그러한 체제 속에서 어떻게 그 명리학 법칙이 그러한 그 부계 중심 사회 속에서의 명리학적 육신이 가장 중요한 아버지라는 존재, 즉 가부장적인 재산, 이 가부장인 아버지라는 존재를 자식이 극할 수 있는 존재로 왜 육신을 설정했느냐.
이건 그 시대의 상황으로 봤을 때에도 굉장히 다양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입장에서 봤을 때의 자식의 존재는 정편관입니다. 물론 양간, 음간에 따라가 다르겠고 또 이게 자식의 또 존재가 딸이냐 아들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정편관의 육신으로 들어옵니다. 그렇지만은 자식의 입장은 남녀를 불문하고 아들이나 딸을 불문하고 다 아버지라는 존재는 편재로 설정이 되어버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그 재생관의 어떤 그런 그 형식이 물론 존재를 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쟤는 관을 생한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편재니까, 편재니까 관을 생해준다 하는 재생관의 이러한 그 뭐 형식적인 어떤 부분은 존재를 합니다만은 이게 실제 현실에 있어 가지고 가정이나 안 그러면 현실적인 생활 속에서는 이게 전혀 이빨이 맞지 않는다. 저 실제가 전혀 이거는 차이가 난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말하는 편재의 의미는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내용입니다. 편재는 공공의 재산이고 공공의 재물입니다. 은행은 편재의 성격을 지닌다. 굉장히 정확한 이야기입니다. 은행이 사적인 물론 어떤 영역에서의 업무를 하지만은 실제 그것은 공공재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공재는 공공재로서의 가치를 지녀야 된다. 이거는 정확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편재는 공공의 재산이다, 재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편재는 규모가 크다. 이렇게 설정합니다. 규모가 큰 것이다. 작은 것이 편재가 될 수가 없어요. 공공의 재물로 설정될 수가 없으니까 큰 것이어야 된다. 맞습니다. 그리고 편재는 역마성을 본성으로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재는 돈을 벌기 위해서 계속 돌아다녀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옛날에는 한 곳에 있어서 돈을 벌 수가 없었던 겁니다. 점포를 내놓고 꼭 들어오는 손님을 기다리는 상황은 아주 뒤에 그게 가능했고 실제로는 물물 교환을 위해서 돌아다녀야 되는 겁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쪽 지방 저쪽 지방을 다니면서 교환을 하고 다녀야 되는 것이 이게 편재의 성격이다. 그래서 역마성이 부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째 돌아다니다 보면은 사회 활동을 겸해야 됩니다. 사람을 모르고 돌아다닐 수가 없습니다. 이쪽 지방에 가서 사귀는 사람, 저쪽 지방에 가서 사귀는 사람, 이렇게 사귀는 사람들을 통해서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는 거죠. 장사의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활동의 기반은 타향입니다. 자기 고향에서 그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다른 지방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이쪽 물건을 저쪽에서 팔아야만이 돈이 되는 그 시대였던 겁니다. 현대사회의 구성과는 다른 거다는 겁니다. 현대사회에서 점포를 내놓으면 거기에 사람 찾아오는 거지만 옛날에는 사람을 찾아가야 되는 상의 시대였다. 상행위의 시대였다. 이렇게 해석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재라는 것은 본성 자체가 활동성이 굉장히 많은 분주한 성향을 지닌다라고 우리가 편재를 규정을 합니다. 그렇다면 정재는 편재와 다른 겁니다. 정재는 안정된 어떤 고정되어져 있는 한 곳에 머무를 수 있는 이러한 의미를 지닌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곡차곡 쌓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편재는 확 한꺼번에 불어 들어오는데 한 몇 년 나갔다가 한꺼번에 끌고 들어오는 돈이 되지만은 이거는 편재의 성격과 달리 정재는 매달 차곡차곡 녹봉을 받는다. 녹봉이라는 것은 먹고 살 수 있는 돈을 받는 겁니다. 어떤 관료적 어떤 그런 체계 속에서. 그러다 보니까 정재라는 것은 편재보다 적지만은 굉장히 쌓아가는 알뜰한 재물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재를 성향을 지닌 사람들이 굉장히 보수성을 지닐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변화 자체가 불가피한 것을 싫어하니까 그런 문제가 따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성에 있어서 아내라는 존재가 정재가 되는 겁니다. 절대 편재가 부인이 아니다. 정재가 없을 때는 편재를 잡습니다만은 정재가 있으면 무조건 정재가 부인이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왜? 이게 안정된 경제생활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그런 요인을 지닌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내라는 존재는 안정된 경제생활 그리고 가정이 중심이 되는 원리, 이 의미를 지니기 때문에 정재가 부인이 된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재와 편재는 완전히 대별된다, 차이가 난다라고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식과 어머니의 관계를 보면은 어머니의 자, 어머니의 자궁 속에서 태아가 성장합니다. 어머니의 피와 살로서 만들어진 존재가 자식입니다. 그러니까 즉 말하자면은 이 식상의 존재라는 것은 어머니의 모든 피와 살과 모든 기운과 에너지, 영양분을 빼앗아서 공급해 주지만은 이걸 빼앗는 걸로 보는 겁니다. 명리학에서는 빼앗아서 존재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설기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설기라는 것은 빼앗을 설자입니다. 뽑아낼 설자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로부터 뽑아내 가지고 지가 성장할 수 있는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식상이다. 이게 식상과 인성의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면은 그러면 어머니 뱃속에서 열 달 만에 자식이 출생했던 상황이 되면은 이때부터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돈과 환경입니다. 생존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한 것이고 생존할 수 있는 돈이 필요한 것이고 정말 먹을 수 있는 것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생활할 수 있는 가정이라는 공간이 있어야 돼요. 환경이 갖춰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에 아버지라는 존재가 필요하다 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즉 말해서 아버지가 벌어오는 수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버지의 존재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성장을 위해서는 어머니만 있어도 되는데 돈 때문에 아버지가 필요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장이 필요한 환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냥 돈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환경과 돈이 갖춰져야 되는 겁니다. 그거 다 돈으로 만들어야 돼요. 집도 돈으로, 돈이 있어야 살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 이제 필요한 분유, 뭐 필요한 기저귀 값, 이런 것들이 다 돈입니다. 돈이 있어야 구입할 수 있는 것들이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 아버지의 조건이라는 것은 현실적인 어떤 현실적인 어떤 금전적 조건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의 조건과는 본질적인, 본, 본질적인 조건과는 상당히 다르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몸을, 자기 자신의 몸을 나눠준 분입니다. 어머니의 존재라는 것은 자식에서 어머니는 자기의 몸을 나눠준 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존재는 자식이 자기한테 필요로 하는 돈을 벌어주는 존재입니다. 그게 자식 입장에 봤을 때는 어머니와 아버지라는 존재는 완전히 다른 가치를 지녔다. 이렇게 인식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어머니는 식상을 극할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는 인성이기 때문에 인성을 식상을 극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도식한다. 판을 엎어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식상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엎어버릴 수 있는 것이 어머니의 힘입니다. 왜 그게 가능하냐? 식신이 인정을 하는 겁니다. 식신이 인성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도식의 작용을 인정할 수, 인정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식신이 인성을 인정하는 것, 이것 자체가 바로 인간의 본성의 의미다. 본성의 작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자식과 어머니의 관계에서 나오는, 이게 효의 시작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내 몸을 들어서 자식을 만들어준 존재로서의 가치, 이것을 식신상관의 자식의 입장에서 인정하는 것. 그래서 어머니가 나를 극하는 것을 수용하는 것. 이게 자식의 기본 본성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게 자식이 가지고 있는 본성이고 인간의 본성의 첫 걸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돈의 존재로서의 아버지라는 존재는 실제로 돈이라는 것은 필요합니다. 필요하지만 이게 없다 이러면은 없어도 아주 힘들지만은 죽지는 않습니다. 뭐 어디서 얻어먹든지 도움을 받든지 해서 살아는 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굉장히 힘들게 산다 이런 의미를 지닙니다. 즉 말하자면은 없어도 존재할 수 있고 불편함은 이겨낼 수가 있다는 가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이라는 문제는 내가 극복할 수 있는 겁니다. 돈에 있고 없고는 문제라는 것은 내가 생각하기에 따라서 내가 극복할 수 있는 문제라는 겁니다. 이게 무조건의 문제가 아니다. 절대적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내가 관을 이길 수가 있는, 관이 나를 이길 수 있다. 관이 일간을 이길 수 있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즉 말하자면 종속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현실적인 재산적 가치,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이 가정 환경의 어떤 조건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식이 어머니를 봤을 때에는 어머니라는 존재가 없으면 자기 자체가 자기가 생존할 수가 없고 생명을 얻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조건으로 봤을 때는 어머니는 절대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절대적 조건으로서의 어머니와 그 다음 내가 필요로 해서 요구되는 조건, 필요적 조건에 의한 어떤 자식과 아버지의 관계는 완전히 다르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예를 들어서 나이가 들어서 퇴직을 했다. 퇴직을 하는 상태가 되면은 경제활동이 마감돼 버린 상황에서는 자식이 봤을 때, 아버지와 어머니를 봤을 때에 어머니와 아버지의 관계는 완전히 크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왜? 아버지의 경제적 활동의 효용성이 끝나버렸기 때문에 그런 존재다. 왜? 아버지는 편재로 봤기 때문에. 편재적 존재로서 인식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을 나타낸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나이 든 아버지는 자식과의 문제가 있거나 마찰이 있거나 트러블이 생기면은 어머니를 앞세웁니다. 어머니가 해결사로 나타나, 나서야만이 중재가 되고 해결이 됩니다. 어머니란 존재가 없으면 자식과의, 자식과 아버지의 관계는 갈등 국면에서 완전히 갈라설 수밖에 없는 문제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절대로 화해되기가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반드시 어머니란 존재가 중간에 낑겨야 되는 겁니다. 왜? 자식이 어머니의 말을 듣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앞세워야 되는 겁니다. 자식과의 문제가 생기면은 아버지는 반드시 어머니를 앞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어머니라는 존재는 참으로 평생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게 가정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노년이 될수록, 노년이 될수록 더 귀중한 아내의 역할을 인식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걸 모르면은 자식과의 관계에서의 아내의 역할을 이해를 못하는 남편은 참 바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가정을 구성하는 기본 원리입니다. 명리학에 설정해 있는 이 원리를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만큼 여러분들의 삶이 더 행복해질 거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왜 자식이 아버지를 이기는 존재인지 그러한 의미를 이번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